요즘은 화점에 삼삼 들어오는 게 많습니다. 그만큼 실리에 민감하다 그런 뜻인가요? 한 칸 앞을 계속해서 응수를 할 필요는 없겠죠. 손 빼고 나도 삼삼을 들어가서 실리의 균형을 맞춰 나가겠습니다. 날일자 달릴까요? 흑이 이렇게 걸쳐왔을 때 두 칸 협공으로 가보겠습니다. 많이 두어지는 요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흑이 이렇게 뻗어 나갔을 때 같이 뻗어서 곧바로 전투의 형태가 되었는데요. 완급의 조절을 잘해야 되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붙여서 응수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차렷 자세로 뒀나요? 백의 약점을 찔러 올 생각이군요. 호자리 급소라는 바둑 격언대로 한 칸 띄어서 공격을 가겠습니다. 귀의 백돌이 아직 잡히는 건 아니겠죠. 손 빼도 될 것 같으니까 선수 공격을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날일자로 달려서 중앙의 백 모양을 유리하게 만들자 그런 의미고요. 백 한 점이 약하니까 앞을 가로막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사습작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끊어놓고 이렇게 막아 놓으면 선수가 되겠죠. 백의 틈새도 살짝 부담이 되니까 한번 이렇게 나와 볼까요? 아, 이거 실수다. 상대방이 받아줄 줄 기대를 했는데 이건 안 받겠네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백의 한 점을 뻗어 나온 것은 헛수였습니다. 아우, 손해봤네. 기세 좋게 백 한 점을 잡고 흑이 선수로 다른 곳을 가게 되어서는 보석은 실패가 되었습니다.
둘,
완전히 한 수를 놀았네요. 그렇다고 이 흑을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끊어가 보겠습니다. 한 점을 주나요? 단수 치고 이렇게 축으로 잡아서 바깥쪽의 세력은 좋아졌지만 아직까지 따먹은 형태가 아니어서 축머리인가요? 그냥 이렇게 따내는 것이 가장 보통의 모양인데 발이 느려서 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날일자 달려볼까요? 흑이 축 한 점을 살려간다 해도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 받아주고 축이 유리하니까 이렇게 뻗어나가는 수를 뒀네요. 아, 약점 남고 이거 좋지 않네요. 상대분이 잘 두네요.
둘, 셋, 넷, 다섯,
옆구리 붙여서 선수 활용을 하고 끊어지는 단점을 지키겠습니다. 그렇다고 이 백두점을 포기할 수는 없는데요. 살려가고 오, 납작하게 만들어버리네요. 그렇다고 이렇게 연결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여섯,
희자는 절이라 해서 일단 끊고 상대방의 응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둑은 역시 끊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두겠느냐 응수를 살펴보는 거고요. 끝나요? 연결하고 이렇게 쭉 뻗어서 어떻게 두겠느냐 응수를 한번 물어봅니다. 백안점을 잡았네요. 단수 치는 것은 선수가 되겠고 흑의 모양을 붙여보겠습니다.
둘,
좌변 쪽은 흑의 돌이 좀 많은가요? 아, 불리한 싸움이 됐네요. 내가 유리한 싸움이 되면 마음껏 싸움을 펼칠 수 있는데 젖혀서 내친걸음에 싸움을 안 할 수도 없습니다.
다섯,
주위에 흑의 돌이 많아서 백이 좀 불리한 모양이 되었습니다. 두 점머리 두들겨라. 일단 젖히고 꽉 이어서 흑의 단점을 한번 노려봅니다.
둘,
한 칸 띄어서 지키는 모양을 만들었는데 이건 여기저기 약점들이 많습니다. 흑 한 점을 잡아볼까요? 백네 점을 잡자 해봤는데 이건 힘이 약해서 잘 안되겠네요.
넷,
잡자 해볼까요? 백도 약점이 많아서 계속해서 불리한 형태가 되고 있는데 냉정함을 찾아야 됩니다.
셋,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중앙 쪽에 백의 집을 좀 크게 만들자 해볼 수밖에 없는데요. 중앙의 백집이 얼마나 만들어질까요? 흑도 쭉쭉 뻗으면서 좌상귀 쪽에 흑집을 크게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얌전하게 질 수는 없는 거고
다섯, 일곱, 여덟,
붙여서 어떻게 두겠느냐, 일단 응수타진을 해보고 있습니다. 흑도 여기서 방향을 잘 잡아야 되죠. 지금은 비상국면이라 젖히고 과격하게 두볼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점 건너가자 한번 해볼까요? 손 빼면 이 선에 붙여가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받아주고 여기를 젖혀서 흑의 단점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끊고 코붙임 두 점 머리를 두들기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백의 모양은 어느 정도 수습이 되었다 할 수가 있겠죠.
하나,
두 칸 돌림을 해서 백돌의 안정을 취하고 흑은 중앙 쪽을 나오는데요. 중앙이 다 깨어지면 이길 수가 없는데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아서 선수합니다.
한 칸 띄어서 모양 정돈에 나서겠습니다. 오, 약삭 빠르게 우변의 백 모양을 파헤치러 왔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내려설 수는 없겠습니다.
넷, 다섯,
연결하고 상대분이 야금야금 중앙을 삭감을 하고 좀 얕게 두는데요.
하나,
바짝 붙여서 백도 약점이 많아서 모양을 지키기에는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셋, 다섯, 여섯,
살짝 물러서도록 하겠습니다. 백세 점을 잡을 필요가 없는데, 아, 건너가는 수 여러 가지의 뒷맛을 노리고 있네요. 어찌되었든 간에 여기를 막아서 가운데 백집을 좀 크게 만들자 해보겠습니다. 곧바로 헤딩인가요? 어설프게 받다가는 약점이 생겨서 걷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지는 단점이 있어서 백도 모양이 상당히 나쁩니다. 이렇게 헤딩을 하면서 백돌의 약점을 노리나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상변 쪽에 집을 만들자 해볼까요? 이렇게 끊어서 단수 단수를 몰아가겠다. 그런 의미인가요?
하나, 둘, 셋, 넷,
껴붙여서 상변의 백돌을 다 잡자고 왔나요?
하나,
잘 죽을 모양은 아니죠.
넷, 다섯,
오, 급소 한방 무서운 수를 뒀네요. 위기의 순간에도 바둑은 역시 끊는 것이 좋은 거니까 흑도 끊어져 있는 모양이어서 쉽진 않을 거예요.
다섯,
기자는 저리라 해서 바둑은 일단 끊어놓고 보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셋,
네 점 잡자 해볼까요?
이렇게 막고 단수 몰아가는 것까지는 선수가 되겠죠.
하나,
가운데 백 여섯 점이 못 살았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두 점 잡고 흑도 끊어지면 중앙의 돌이 다 잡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호구로 연결을 해갔는데 흑의 모양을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둘, 여섯, 일곱,
건너가자 해볼까요? 곧바로 수상전의 형태가 되었는데 호구자리 이렇게 늘어서 흑의 돌도 몇 수가 안된다 주장을 해보겠습니다. 연결할 수밖에 없죠. 건너가는 것은 선수가 되겠고 백의 돌이 하나, 둘, 셋, 네 수, 흑의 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한 수 부족인가요?
하나, 셋, 넷, 다섯,
흑의 모양도 자충수가 되어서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흑이 이렇게 젖혀올 때 같이 젖혀 놓겠습니다. 흑은 이 자리를 둘 수는 없습니다. 자충수가 되어서
하나,
연결하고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공배를 메우면 흑은 이곳을 둘 수가 없습니다. 수부족의 형태가 되면서 승부도 끝이 나고 말았네요. 순식간에 역전승을 만들었습니다.
셋.
백이 이렇게 뻗어나간 것은 흑이 뭔가 응수를 해주기를 기다리는데 헛수를 뒀습니다. 상대방에게 한 번 더 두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백이 불리한 포석이 된 겁니다. 우상귀를 쭉 뻗으면서 흑이 앞서가는 포석이 되었고요.
백이 끊어간 것은 전단의 실마리를 구하기 위한 임기응변인데요. 흑이 이렇게 따먹은 것이 실착이 되었습니다. 백의 단점을 끊어가는 수가 강력한 수죠. 쭉 뻗어서 다섯 점을 잡겠다 할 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을 수가 없습니다. 패를 만들어 갈 수는 있겠지만 팻감이 어떻게 되느냐. 팻감 쓰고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은 선수가 되겠고, 다음에 이제 흑은 이렇게 먹여치는 게 좋은 팻감이 되겠습니다. 만패불청의 모양으로서 따내게 되면 승부도 끝이 났다. 흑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좌상귀 쪽을 흑집을 다 줄 수는 없는 거죠. 임기응변으로 뛰어들어가서 두 점머리를 두들기면서 상변 지키게 되어서는 어느 정도 수습은 되었지만 여전히 백이 불리한 형태가 되었네요. 호기롭게 백대마를 다 잡자 들어온 것은 과욕이죠. 백이 단수 치고 포도송이 형태로 몰아가는 것이 좋은 수가 되어서 수상전에서 백이 이기는 형태가 되었네요. 흑이 자충수에 걸려서 더 이상 둘 수가 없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상대분의 과욕으로 인한 역전성의 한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